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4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라진 홍해를 건너 애굽을 탈출한 것도 기적이지만 그에 못지않은 불가사의한 기적이 있죠. 바로 농사도 짓지 못하고 목축도 할 수 없는 광야에서 무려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40년 동안 무엇을 먹고 마시며 살았는가 하는 것이죠. 출애굽 후 3일 만에 물이 떨어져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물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그저 마실 물만 단순히 공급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고는 그들을 시험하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출애굽 후 한 달, 이번에는 애굽에서 나올 때 가져 나온 모든 먹을 것이 다 떨어졌죠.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께 원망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만나를 비같이 내리시고 메추라기를 보내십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이스라엘 진에 덮였고 아침에는 이스라엘이 진 주위에 이슬이 덮였습니다. 이슬이 마른 후에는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그것이 무엇인지 몰라서 모세에게 묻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히브리어로 만나라는 말의 뜻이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몰라 신비롭다는 것이죠. 만나는 가시와 같고 꿀 섞은 과자와 같다고 표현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비 같은 양식을 내려주시면서 한 가지 말씀을 똑같이 덧붙이시죠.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이번에도 양식 공급을 하는 과정에서 백성들을 시험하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단순히 필요한 물과 양식을 공급하시고 계신 것이 아니죠. 양식을 주시면서 물을 주시면서 시험하고 훈련시키고자 하신 것이 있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양식을 공급하시되 하루 먹을 일용할 분량만 그날그날 거두라고 하십니다. 더 거두지 못하게 하신 것은 바로 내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는 훈련을 시키시기 위함이죠. 또한 광야라고 해서 늘어지지 않고 아침 일찍 일어나게 하신 훈련도 시키십니다. 만나는 아침 이슬이 마르면서 생겨났고 그때 바로 수집하지 않으면 햇볕에 녹아 없어지고 말았죠. 매일 주시는 하늘 양식을 받아 먹기 위해선 백성들이 아침마다 부지런해야 했습니다. 또 여섯째 날에는 그 다음날 안식일에 먹을 양까지 두 배를 거두어야 했지요. 그렇게 광야 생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백성들로 하여금 안식일을 지키는 훈련을 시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양식을 공급해 주시면서 단순히 많은 양식을 공급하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를 통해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훈련을 시키셨죠. 그것은 곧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훈련을 시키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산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훈련을 시키신 것이죠. 바로 가나안에서의 삶을 준비시킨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에 대해 원망하는 소리가 있을 수 있죠. 주어진 일용할 양식이 부족하다고 혹은 더 고급스럽거나 풍족하지 못하다고 원망할 수 있죠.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구하는 일용할 양식이란 단순히 음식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사는 동안 필요한 모든 쓸 것을 의미합니다. 돈이든지 건강이든지 시간, 먹고 입는 것, 타고 다닐 것, 그 모든 것이 일용할 쓸 것, 양식이죠. 그 무엇이든 하나님께 필요한 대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대로 공급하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일용할 양식 혹은 쓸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본심, 그 관심이 다른 곳에 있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그 도우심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 공급하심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법을 연습하고 있는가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 그분을 경외하며 사는 법을 훈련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지만 그것을 통해 우리를 시험하고 훈련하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로 들어가셨는데 제자들이 마을에 들어가 먹을 양식을 구해다가 예수님께 드리며 잡수시라고 내밀자 예수님께서 31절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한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하시죠. 오늘 우리는 광야 같은 인생을 삽니다. 마실 것도 필요하고 일용할 양식과 쓸 것도 필요합니다. 이 땅 사는 동안에 거기에서 벗어날 순 없죠. 하나님께서는 분명 오늘도 하늘에서 비를 내리듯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쓸 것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일같이 반드시 먹고 마셔야 할 진정한 양식이 있는데요. 그분의 뜻을 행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진정한 삶의 양식이 되어 우리의 마음을 부요하게 하고 배불리게 하며 살맛나는 에너지를 내는 진정한 하늘 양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는 은혜, 그리고 말씀과 순종으로 배불리 먹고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저희 삶에 필요한 일용할 양식, 필요한 쓸 것을 채워주옵소서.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며 순종하며 사는 법을 연습하고 훈련하게 하옵소서. 그 모든 것이 하늘에서 비를 내리듯 주님으로부터 온 은혜임을 깨닫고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사는 담대한 믿음의 발걸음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